얼마 전 영국과 독일의 물리학자들은 우주에서 워프 드라이브가 일어나고 있을 수도 있으며 그 증거를 중력파를 통해서 잡을 수 있다는 내용을 아카이브에 게시를 하였습니다. 스타트렉 같은 공상과학 영화에서는 작동만 하면 광속보다도 빠른 속도로 다른 행성계로 이동할 수가 있는 마법 같은 워프 드라이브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우주의 성간 공간이 너무나도 넓기 때문에 항성 간 여행을 한다는 에스에프에서 반드시 필요한 개념으로 무수한 공상과학 소재에서 채택을 하고 있고, 제가 예전에 종종 즐겼던 에스에프 엠엠오알피지인 이브 온라인에서도 활용하는 개념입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는 것처럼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우주에 빛보다 빠른 것은 존재할 수가 없기에 기본적으로 빛보다 빠른 이동은 불가능합니다. 뭐 그래서 스타트렉이 이론상 완전히 잘못된 것이냐고 묻는다면 그건 또 아닙니다. 알큐비에레 드라이브라는 개념은 물질의 속도는 빛보다는 빠를 수가 없지만 시공간 그 자체가 팽창을 하거나 수축하는 건 상관이 없다는 상대성 이론의 수학적인 허점을 파고들어서 만들어진 개념으로 우주선의 앞쪽과 뒤쪽의 시공간을 극도로 휘어지게 만들어서 공간 자체를 이동시키는 개념입니다. 하지만 앞쪽에 거의 블랙홀 수준의 시공간을 휘게 만들어야 할 뿐 아니라 우주선 뒤쪽을 음의 방향으로 시공간을 휘게 하기 위해서는 수학적으로 허수의 질량이 필요했기 때문에 구현을 할 수도 없을 뿐더러 가능하다고 해도 이 정도로 시공간을 휘기 위해서는 그냥 우주선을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가속시키는 만큼의 에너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현실에서 사용되는 과학과는 관련도 없는 공상과학의 소재로만 여겨져 왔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말이죠. 얼마 전 영국과 독일의 물리학자들은 우주에서 워프 드라이브가 일어나고 있을 수도 있으며 그 증거를 중력파를 통해서 잡을 수 있다는 내용을 아카이브에 게시를 하였습니다. 알큐비에레 드라이브의 재미있는 점은 관측자는 절대로 우주선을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관측자가 알큐비에레 드라이브를 가동 중인 우주선을 볼 때는 블랙홀처럼 생긴 시공간이 극도로 왜곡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며, 아니 정확히는 블랙홀 자체는 직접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왜곡된 시공간의 간접 증거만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알큐비에레 드라이브를 가동 중인 우주선은 일종의 극도로 왜곡된 시공간 내부에 있기 때문이죠. 결국 알큐비에레 드라이브는 수학적으로 본다면 블랙홀의 사건의 지평선 내부로 우주선이 들어간 것과 비슷한 것인데, 연구팀은 이 부분에 주목을 했습니다. 아무도 본 적이 없는 워프 드라이브로 발생하는 중력파라는 제목의 이 논문에 따르면 알큐비에레 드라이브의 가동은 결국에 블랙홀의 탄생이나 블랙홀 간의 병합 같은 우리가 알던 우주의 이벤트와 비슷하다는 것이며, 불과 십 년 전에는 이런 현상을 관측이 불가능했지만 이제 우리는 라이고라고 하는 중력파 탐지소를 만들었기 때문에 블랙홀 합병 같은 갑작스러운 시공간 왜곡을 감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결국에 알큐비에레 드라이브 또한 중력파를 만들 것이라는 것이 기존에도 알려졌던 사실이긴 하지만 연구팀은 아무도 알큐비에레 드라이브가 어떠한 형태의 중력파를 만드는지를 계산해보지 않았다는 점에 주목을 했는데요. 연구팀은 워프 버블의 붕괴를 시뮬레이션을 했고 이 파형은 처음에는 중력파 함량이 없는 폭발로 시작을 해서 알분의 일 차수의 특정 주파수를 갖는 진동주기를 갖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사소한 문제 중에 하나는 라이고는 태양 질량의 수십에서 수백 배 큰 블랙홀이 병합을 할 때 나오는 중력파를 겨우 탐지할 감도일 뿐 아니라 애초에 알큐비에레 드라이브를 탐지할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이를 탐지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계산에 따르면 일 킬로미터 크기를 가진 함선이 알큐비에레 드라이브를 사용할 경우 중력파의 진폭을 탐지하기 위해서는 현재 라이고보다 백 배 정도 더 높은 민감도를 가진 중력파 탐지기가 필요하고 십 킬로헤르츠 이내에 주파수만 감지 가능한 라이고와는 달리 삼백 킬로헤르츠까지 탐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는 것을 제안을 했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 놀랍게도 이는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존재합니다. 나사와 유럽 우주국이 공동으로 개발 중인 LISA 프로젝트는 야심차게도 우주 공간에 중력파 탐지기를 설치한다는 거의 게임 스텔라리스가 생각나는 공상과학 같은 계획인데요. 거의 이백오십 킬로미터 거리에 세 개의 위성을 배치해서 현재의 라이고보다 중력파 탐지 민감도를 수십 배 이상으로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만약에 이 리사의 감지 가능한 주파수만 삼백 헤르츠 이상까지 가능하도록 끌어올린다면 이론상 수킬로미터 크기의 함선이 워프 드라이브를 사용할 경우에는 감지가 가능할지도 모르죠. 아쉽게도 LISA 프로젝트는 여러 예산 문제와 정치적인 이슈 등으로 아무리 빨라도 이천삼십칠 년 이후에나 발사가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당장 이를 확인할 방법은 없지만 이 이론을 통해서 알큐비에레 드라이브가 우주 전역에서 작동 중이라면 이를 감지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할 수도 있고 현재의 라이고가 알큐비에레 드라이브로 발생하는 중력파를 감지하지 못하는 이유를 설명한다는 점에서 매우 흥미롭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는 아무리 기술이 발달한다고 해도 알큐비에레 드라이브는 엔이씨 문제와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실현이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이 논문도 LISA 프로젝트를 빨리 추진하라고 항의하려고 작성한 것 같은 논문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거의 십 년이나 연기가 된 LISA 프로젝트가 빠르게 진행이 돼서 우주의 비밀을 더 밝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